이루어질 기도입니다. 우리 자신을 보아서는 도저히 자신할 수 없지만, 기대할 수 없지만, 이 하나됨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경우는 허황되게 보이지만 그러나 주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고 하는 이 아름다운 소식을 세상이 비로소 알게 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복음 전파의 아름다운 역사를 위해서라도 주께서는 이 기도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의 소원과 기도를 우리도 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복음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소식들이 전하는, 전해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우리가 복음의 또 다른 능력을 나타내기 전에 먼저 우리 안에서의 단단해짐으로, 결속으로 인하여서, 연합으로 인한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 무엇보다 복음이 더욱더 든든하게 전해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소식으로 맹호교회가 소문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도 힘써서 성령께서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목적과 이유와 동기부여를 해 주셨으니, 그리고 십자가 사랑을 부어 주셨으니, 그리고 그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셨으니 우리도 마음에 이것을 품고 하나님을 위하여 싸워가게 하여 주시고, 그러면 우리 하나님을 깨는 것은 근본적으로 무엇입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분열을 좋아하고 분리됨을 좋아하는, 깨어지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바로 사탄인데, 이 사탄에게 이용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반드시 승리해서 주님께 참다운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맹호교회가 되게 하시고, 맹호교회 모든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부서가 되게 하시고, 우리 학생, 주일학교까지, 여기 또 구역 모임까지 어느 조직 하나, 모임 하나 소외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이 우리 예언의 형제교회들에게도 전해지고 그들도 하나 되게 하시고, 군인 교회들이 잘 연합하게 하여 주시며, 이 땅의 교회가 분열의 소식보다 아름다운 소식, 복음의 소식을 더 널리 전해지는 그런 우리 이 땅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그 사랑의 연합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연합처럼 온전해짐을 보게 됨을 우리가 믿고 그날을 소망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